자, 문제 볼게요. 100원, 200원, 500원짜리 세 종류의 우표가 있다. 이 우표를 1,500원어치 사는 방법의 수는 각 우표를 적어도 한 장씩은 산대요. 자, 너를 X개 사고 너를 Y개 사고 너를 Z개 산다고 해보면요. 그럼 결국에 100x 더하기 200y 더하기 500z가 몇이라는 거야? 1500이라는 거죠? 그러면은 너를 일단 100으로 나눠보면은 이렇게 되죠. 그리고 적어도 하나씩 산다 그랬으니까 x, y, z는 1 이상인 정수예요. 사실 너는요, 별다른 방도가 없어요. 그냥 세야 돼, 세야 돼. 세볼게요. 자, z가 3이면은 너네 둘 다 빵빵 돼야 되니까 안 되고, z가 2면은 둘이 더해서 5니까 2, 1, 1, 3 이렇게 되겠죠? 자, 그 다음 z가 1이면요, 둘이 더해서 10 돼야 돼. 그러면은 4, 2, 3, 4, 2, 6, 1, 8 이렇게 되겠죠? 몇 개? 1, 2, 3, 4, 5, 6, 6개. 별다른 방법이 없어요.